최근 MBN 뉴스파이터 별표에서는 무려 10분 동안 박지현을 둘러싼 극찬이 이어졌습니다. 이 방송에서는 시사평론가, 문화 전문가, 아나운서들이 한데 모여 박지현의 탁월한 재능과 노력에 대해 입을 모았습니다. 그들은 박지현의 정규 앨범이 가요계의 판도를 뒤흔들 것이라며 높은 기대감을 드러냈고, 특히 트로트 장르에서 그가 보여준 성과가 감동을 안겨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박지현의 성공 스토리는 그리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꾸준한 노력 끝에 현재의 자리에 올랐고, 그 과정에서 보여준 끊임없는 열정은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문화 전문가들은 박지현이 한국 가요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고 말하며 그의 음악적 도전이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박지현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된 것은 별표 불타는 트로트 별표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는 대중에게 더욱 알려지게 되었고, 그의 성장은 그와 관련된 모든 이슈가 연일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와 퍼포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의 팬덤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박지현의 새 앨범 발매 소식이 알려지면서 가요계의 기대감은 한층 더 커졌습니다. MBN은 그의 새 앨범 수록곡 데모를 일부 공개할 예정이며, 단독 인터뷰를 통해 박지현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볼 기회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인터뷰에서 그동안의 어려움과 도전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할 예정입니다. 그는 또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팬들과 소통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그의 진정성 넘치는 모습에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지현과 MBN의 관계 역시 화제가 되었습니다. 과거 MBN은 박지현을 둘러싼 루머에 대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바가 있었고, 이에 대해 최근 MBN 측은 박지현에게 공식적으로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방송에서 처음으로 이에 대한 입장을 밝힌 박지현은 과거의 어려움 속에서도 변함없이 자신을 지지해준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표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새 앨범 발매와 더불어 콘서트 투어와 팬미팅 프로젝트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의 신곡이 발표되면 어떤 반응이 이어질지에 대해 많은 팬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주목받을 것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박지현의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방송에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